포스터나 예고편만 봤을 때는 졸업을 앞둔 고등학생들의 풋풋한 우정과 성장을 그린 청춘 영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나니까 단순히 청춘의 아름다움만을 그린 영화는 아니더라고요. 사회 시스템이 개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가장 가까운 친구 사이도 서로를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어버리는 이 현실적인 모습을 반영하는 것 같아서 더 씁쓸하게 보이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세상이 뭐가 바뀌는데? 라는 냉소적인 질문 앞에서 우리는 왜 여전히 희망을 이야기해야 되고 서로에게 손을 내밀어야 되는지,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이라 할지라도 저항하고 목소리를 내는 행위 자체가 왜 소중하고 의미 있는 건지, 영화는 이런 묵직한 질문들을 등장인물들의 서툴지만 진심 어린 행동과 그들의 복잡한 관계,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함축하는 멈춰진 순간의 강렬한 이미지를 통해서 던지고 있습니다. 보고 나서도 오랫동안 곱씹게 되는 영화였는데요. 혹시 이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신다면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